조제리로 돼 있나요, 혹시?
아, 맞아요. 아, 깜짝아.
<laughs> 그래서 혹시 지금 머리 할 수 있나요?
아, 혹시 예약 따로 안 하셨죠?
네, 예약 안 했어요.
아, 저희가 지금은 예약이 좀 차 있고 오후부터 좀 가능하고.
아, 그래요? 아, 지금 다 예약이 돼 있는 거예요?
네, 네, 지금 제가.
조제리로 돼 있나요, 혹시?
아, 맞아요. 아, 깜짝아.
<laughs> 조제리.
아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
아, 깜짝아.
장난 좀 쳐봤습니다.
아, 안녕하세요. 아, 영광입니다.
반갑습니다. 반갑습니다.
안녕하세요.
아, 오늘 초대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
아, 저희가 또 원장님이시고 제가 이제 추천드린.
안녕하세요.
아,
아, 와. 너무 이쁜데요?
원장님이 다 직접 네.
다 하신 거예요? 너무 그러니까요.
좀 판타지풍 느낌으로 저희 원장님께서 다.
아, 여기 약간 마법사 물약 같은 포션들이 있네요.
네, 맞아요. 이제 이런 음료수도 다 저희가 원장님께서 다 디자인하셨어요.
너무 좋다. 우와. <laughs> 먹을 수 있는 건 아니죠, 얘네가.
아, 이거 다 이제 저희가 레진이랑 수제로 다 만든.
<laughs> 아, 그래요?
네.
미용실 자랑 한 번만 해주시겠어요?
아, 원장님.
원장님이 하시겠어요?
아, 원장님. 저보다 원장님.
두 분 가위바위보 한번 해주시죠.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. 10초 동안 딱 설명할 수 있는 시간을 드리겠습니다. 시작. 10.
아쿠아스케이프 최초의 미용실입니다. 감사합니다.
3초 만에 끝났네요. <laughs> 감사합니다.
아, 예, 아닙니다.
네,
저희가 더 감사합니다.
빨간 포션 하나 부탁드립니다.
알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 와우, 감사합니다. 오, 죄송합니다.
괜찮으셨어요?
괜찮지?
아, 괜찮아요.
<laughs> 너무 만족스럽니다.
그래요? 아, 너무 감사합니다.
네, 너무 좋아요, 너무 좋아요. 하, 기가 막히네요, 진짜.
멋지십니다.
아, 감사합니다. <laughs> 좋은 하루 보내세요.
네, 조심하세요, 고객님.
안녕히 계세요.
조심하세요, 고객님.
오호호, whisper girl.